아침에 쓱 볼 때 얼굴님이 왜 이렇게 이게 더러졌어. 이름을 세수님을 해줘야 되었습니다. 아, 이, 이 나라 대통령 같은 거 왕 중에 왕을 모신다면 아이고 왕 그분들 때 대통령, 대통령님이라고 하나, 대통령 눈썹 눈 눈님, 예? 그런 말은 없지만 그 존경할 거 아니야? 코, 코라고 하나? 뭐라고 하나? 어? 높이 하려면 뭐라고 가서? 어? 그 대통령 코 할 때는 그 님, 님 안 써도 될 거야. 대통령 코 할 때 대통령 코님 하면 되나? 대통령 그 칭소가 들어가 있다고 그러지. 그 하나님 눈썹 할 때는 괜찮아. 하나님 절대 진. 하나님 눈, 하나님 코, 하나님 입, 하나님 귀, 하나님 손, 하나님 밥, 하나님 밥. 그러면 하나님 대신 대신에 보는 것도 하나님 눈이 됐다. 하나님 눈에는 죄인들 보게 될 때 이리 와라. 그러갔나? 체내 입장에서 할 때 그 체내 눈을 볼 때 하나님이 체내 눈 같아 있으면 말이야. 아이고 총각님들 와서 어? 야 가시, 가시하면 좋겠다 그래? 어? 눈으로 윙크 하나? 안 하나? 그다 문제라고? 하나님은 어떻게 내 아버지 입장에서 가져가지고 눈을 어떻게 가지고 살 거야? 문제야? 어? 뭘 생각할 필요 없어. 하, 하나님 코는 어? 향기 왕 코, 향기 중에 왕 향기를 좋아하는 코일 텐데. <laughs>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맡을 거야? 왕, 왕향기 코에서 왕향기가 뭘까? 어? 인간의, 인간의 힘으로 인조로 만든 무슨, 무슨, 뭐, 뭐, 어? 어, 향기? 그게 문제 되는 거야. 하나님은 입은 어떻게 말할까? 예 부를 때 아무 생각 없이 부를, 그를 위해서 부를까? 그를 부려먹고 시계먹기에 부를까? 이런 거 전부 생각. 하나님의 손은 뭘 할 거야?
어? 손이 이렇게 움직이면 왜 움직일 거야? 이렇게 움직이면 왜 움직일 거야? 어? 하나님이 전체를 가지고 있는 주인, 주인 입장에서 뭐 못할 것이 없는 그런 분 앞에 뭘 그리워가지고 손도 움직일 필요 없이 가만히 있어도 되잖아. 어? 그 가만히 있기는 눈도 까박까박하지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말 아니야. 이 눈이라는 것은 말이야, 공기 있는 세상에 까박까박하는 것은 말이야, 공기 있는 세상에 먼지가 들어가 까박까박하잖아. 그 영계 먼지 있나 없나? 응? 영계가 하나님 눈 철렁말렁 뚝만 있다. 그 기분 좋아? <laughs> 지상에서 습관성을 까박까박하게 영계가 들어도 먼지가 없더라도 까박까박 해야 되는 거야. 왜? 우리 닮아서. 자, 그러면 하나님이 먼 데 있어? 가까운 데 있어? 하나님이 별스러운 사람이야? 우리 같은 사람이야? 그 타락한 세계에 우리 이렇게 될 때에 말이 달라지는 거야. 우리가 사는 세계는 선악이 이게 전부 다 섞어지는 세계. 선이 어, 선만 있고 악이 없는 완전한 선한 세계에 사실 분이 하나님이라. 그러면 선한 주인, 선한 스승, 선한 아버지가 대반면에 할 때에 우리 인간들의 타락이라는 말, 기독교가 위대한 게 그거예요. 인류 역사의 최초의 타락이라는 말이 나왔다는 사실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 역사상에 모든 인생은 고해라고 하는 모든 이 피해의 환경 여건을 청산질수하는 이게 뭐라고 할까? 눈치는 뭐라고 그래? 눈치는 걸 뭐라고 나? 그러면 하나님이 살고 싶은 것은 선만 있는 것이지 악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응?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선한 세계 사니까 보는 것도 선을 보고 악한 것은 안 보겠다고 눈을 감지 않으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푹 불면 날아갈 거야. 에? 마음대로 할 거 아니야. 뭐 요술제 말이야. 쓰가듯이 말이야. 에? 선한 것만 보고 싶다. 그래서 선한 것만 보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선이 뭐야? 응? 역사적인 모든 이 인류 역사를 중심삼고 발전하는 데 있어서의 모든 주권자들 중심삼고 힘이 선의 상징이라고 어? 전부 다 하듯이 말이야. 힘을 가진 사람은 자기 중심 삼은 선편에 선을 대신하듯이 법을 세워 가져가지고 칠해 나왔다. 그런데 그 왕됐던 사람들이 보게 되면 전부 역사는 남이 때려잡고 지금까지 권력자를 채부시고 전쟁을 때려치워버리고 피를 흘리게 해가지고 겁탈이야 겁탈 해가지고 이런 패들이 전부 다 왕권을 인계받아요. 왕권들 좀.
그렇기 때문에 끝날에 이것을 하나님이 손을 봤다면 영원히 그런 왕권을 남을, 남을 것이로되 손을 안 봤으면 끝날에 가지고 왕권 타도 시대 나온다. 그게 독재가 독재자들 타도 시대. 이건 민주시대도 다 공산시대도 타도하잖아요.